이게 뭐?
가운데 저기 옆에
찍혔나? 찍혔나 봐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
리아이 좋은 아침입니다.
좋은 아침입니다. 아까 일어났는데 살짝 정리 좀 하고 지금 여기 중미산 자연휴양림 한번 살짝 돌아보려고 나왔어요. 뭐 사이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짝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네, 한번 이렇게 돌아볼게요.
산책 정도.
저희는 이 야영장에 있는데 지금 일 야영 밑으로 매표소까지 내려왔어요. 여기가 지금 매표소가 제가, 제가 어제 본 걸로 인해서는 저 위에 이 매표소 있고 여기 밑에 일 매표소가 있어요. 근데 현재 지금 이 화면에 나오는 거기가 지금 일 매표소입니다. 지금 저 앞에 보이죠? 일 매표소, 여기서 체크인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당, 그냥 와서 바로 예약도 되더라고요. 여기가 지금 그 야영장 말고 또 숙박시설이 있어요. 아, 일 야영장도 이쪽에 있구나. 여기가 지금 저 차단기, 자동차 차단기 있는 데가 여기가 매표소고요. 아침부터 또 바쁘시네요. 일단은 이쪽에, 일단은 여기 매표소에서 우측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예, 일 야영장하고 저쪽 한번 가볼게요.
열세 개 동 있네요. 열세 개 동 일 야영장.
여기는 지금 화장실, 샤워실이네요.
음, 네.
그죠? 창고, 창고인데? 아, 취사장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일단 이쪽에 일 야영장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렇게 지금 위에 일 야영장이 있네요. 위에. 요 위에가 지금 현재 백삼, 백사 데크가 있네요. 요 위에 딱 두 개, 두 개 동이 있어요. 두 개 동.
두 줄이.
두 개 사이트가 바로 있네요.
완전 단독이다요.
여기, 예, 단,
물론 지나가는 산책들을 보기는 하겠지만, 아, 못 가겠, 아, 그러구나.
아, 아니야. 산책로가 아니지. 딱 그냥 두 사이트예요.
어, 그러네.
예, 두 사이트 있고,
아,
일단은
아, 대박.
여기는 이제
오늘 독채인데요?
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뱀, 독충, 지네, 모기 등이 있으니까 조심하랍니다, 여러분. 조심하세요. 일단 빨리 걸을까요?
음. 네. 집 뛰어갈까요?
뛸 정도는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
아니 여기 사람들 다니기 차량 다니기 안 불편하게 될 수 있어.
그죠.
여기는 현재 이렇게 지금 일 야영장이 이렇게 있어요. 내리막길 내려오시면 백오 번.
음. 음.
당신 거기 있으면 내 카메라 가리는데? 백오, 백육, 백칠 이렇게 일 사이, 일 야영장 쪽이 쭉 있습니다. 뭐 차량을 옆에다 댈 수도 있겠고, 데크 사이즈는 여기 딱 두 가지 있더라고요. 십일 제곱미터하고 십삼 제곱미터 이렇게 딱 두 가지 있더라고요.
응? 이렇게 좀 넓으네.
이렇게 계곡이 쭉 있어요, 밑으로. 저게 끝이네. 응?
음, 그래서
저 이렇게 저 밑에 저렇게까지 일, 일 야영장 이렇게 있고요. 길은 끝나네.
저기 저기.
그러니까 지금 일 야영장 밑에 이쪽에 지금 이 계곡이 그래도 어, 넓으네, 여기가.
어, 어머 저기서 흘러내리는 물이 꽤 넓으네.
음, 밑에 쪽이 계곡이 넓어요, 여러분.
음.
이 계곡 폭이 넓어. 위에는 좀 좁더라고요.
음.
이렇게 있고요. 일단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.
여기가 현재 일 야영장 쪽에 있는 화장실이에요, 여러분. 뭐 그냥 나름 관리는 돼 있는 화장실 괜찮네요. 괜찮아요. 벌레는 좀 있는데 뭐 괜찮습니다. 그냥 쓰는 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길을 따라서 쭉 올라갔고요. 거리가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, 여러분. 걸어서 한 오 분, 십 분 안쪽으로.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계곡을 이렇게 계속 계곡을 끼고 계곡길이에요, 여기가 밑에. 근데 이 위쪽은 계곡이 좀 폭이 좁네요. 저 바깥쪽에는 민가가 있고, 여기서부터 이제 이 야영장 시작입니다. 이 야영장. 여기 일단 처음에 올라오는 입구에 이 야영장이 있어요. 첫 번째 공터. 어, 딱 두 사이트 있네 여기.
음.
이백일 번, 이 번 이렇게 있고요.
오 번까지 있는데?
네. 그리고 저기 앞에 다리가 있어요.
건너서?
네. 계곡 다리.
저는 계속 올라가야 되니까 저 안쪽까지 들어가지 않겠습니다, 여러분. 네? 힘들어요.
저렇게 지금 보시면은 다리가 있잖아. 저 다리를 건너면은 데크가 이렇게 보이죠?
음. 음, 저긴
그럼 이 앞에 여기다 주차를 하고 들어가야지. 이런 식으로.
저 길 건너로 삼, 사, 오 번이 있어요. 저기 데크. 다리 건너서
오 번이 어디?
데크 있는 쪽. 위로 보이 있을 거야 아마. 위든 밑에든.
여기 있네, 여기.
어?
여기, 여기.
아, 여기 일, 여기 있네요. 밑에, 바로 밑에.
거기가 온가 봐.
바로 밑에 이렇게 있고, 다리 건너서 사, 오 번. 삼, 사, 여기 오 번이네. 아무튼 이렇게 다섯 개 사이트.
이렇게 계단 올라가야겠다. 일로 와. 다시 또 어. 아, 아, 보이지? 아니, 저렇게.
여기도 지금 통로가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통로가 있어요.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고 바로.
여기, 저기 완전히 사 번짜리는 그늘인데요? 아니야?
저쪽은 뭐, 저쪽은 나무 그늘이 좋네.
어, 삼 번짜리네.
이렇게 올라오시면은 편의동이 하나 있어요. 또 이렇게 보시면 화장실, 취사장, 샤워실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있고요.
그리고 여기 지금
다리를 건너서 여기 산책로가 있어요. 여기 산책로. 저 위로 이렇게 산책로가 쭉 있습니다. 산에 올라가는 길 있고, 지금 저 다리 안쪽으로 사이트가 이백오 번부터 아니 이백육 번, 이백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쭉 있어요. 위로 여러 개가.
십 번까지인가? 아무튼 그런 식으로 있어요. 번호가 안 써있나? 응? 어디 써있었는데?
그리고 이렇게 또 계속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재 버리는 곳하고 이렇게 뭐 쓰레기 버리는 곳, 음식물, 예, 재활용.
장작은 안 되는데 숯불은 되죠. 장작은 안 되는데 숯불만 된다는 거죠.
음, 그래서 아까 저 밑에 육 번부터 요 위에 이렇게 십 번까지 저 길 건너 십 번 보이죠? 십 번. 십 번까지 육, 칠, 팔, 구, 십 다섯 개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다리 건너서 있고, 지금 여기 지금 건너편이 이 십일 번부터
음. 십구 번까지.
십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가 요 바로 길 건너가 여기에요.
이렇게 산 위로 바로. 근데 다 뭐 차는 다 그냥 앞에 댈 수 있어요.
좀 다닥다닥 붙어있는 분위기?
여기 중미산 보니까 거의 뭐 오토 캠핑장이에요 그냥. <laughs> 거의 뭐 그래 봐야 몇 걸음 올라가야 돼. 차.
근데 데크가 크지 않아서 타프쉘이나 텐트가 크신 분은 그 사이즈 유념하시고 어, 알아보시고 오셔야 돼요.
그렇죠. 그나마 여기 이백십이 번 요쪽이 지금 앞에 공간이 좀 넓어요. 근데 산책로가 여기도 통로라 누가 놓고 갔나 봐. 이렇게 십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 이렇게 위로, 산 위로 바로 이렇게 위로. 월요일, 오늘 지금 월요일인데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. 십구 번까지 도로 우측으로 있고요.
그리고 계속 아니 이게 크로스가 안 좋은 게 돌멩이가 들어가. 걷다 보면. 자, 이렇게 도로를 계속 따라 올라가다 보면은
이제 저희가 묵고 있는 저희 노란 텐트 보이죠? 요 안쪽으로 이백이십 번부터 이백삼십팔 번까지 이렇게 제일 여기가 많네.
저기 저기 많이 본 사람이 보이네요. 응? 이렇게 이렇게 쭉 있습니다.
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밑에 길 따라서 이백이십 번부터 삼십팔 번까지 맞나? 아, 이백이십 번부터 이백삼십팔 번. 야, 이게 루프탑도 오신 분이 있네요. 루프탑도 오신 분이 있고, 월요일인데도 진짜 사람이 꽤 많네요. 거의 다 차를 바로바로 다 옆에다 대네. 응?
음.
이렇게 쭉 이백삼십팔 번까지 있고요.
저쪽 올라오면 또 저기 있는데? 아니 또 저기 올라가야 되네? 또 되지. 일단 삼야양장. 삼야양장? 아, 여기는 어
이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여기까지가 이백, 이백삼십팔 번까지 있는 거고, 이제 또 길 따라서 또 올라오시면
삼 년.
삼년이 개 시끄럽다네. 아, 이렇게 뭐 이렇게 길은
다닐 수 있게 길은 다 뚫려 있어요. 이렇게 뚫려 있고, 이제
삼야양장은 사이트가 많지 않을 거야. 개수가. 여기 안 써있네? 아, 저 위로도 있네. 해서 길이 이렇게 열리고 나갈 수 있는 건가? 따로 갔나?
일단 여기 이렇게 여러분 계곡, 계곡 끼고 다리를 건너면 여기가 이제 삼야양장이에요.
까꿍.
이쪽 입구에 보시면 뭐 재활용 이런 거 버리는 시설도 있고, 어, 여기도 널찍한데?
음,
오, 여기 삼야영장. 저쪽에 지금 편의동이 저쪽에 있어요. 차 뒤, 차량 뒤쪽으로 편의동 있고,
여기 여덟 개 있는 것 같아요.
여기 이렇게 위로 삼백팔 번까지, 그죠? 삼백팔 번까지 이렇게 있어요. 여기 같은 경우가 조금 앞에 마당이 좀 쓸 수 있네요. 삼, 삼, 삼야양장 쪽이 앞에 마당이 좀 있네요. 어차피 여기는 차량이 다니는 길이라 저 뒤쪽으로 편의동이 있고요. 그렇게 삼야양장은 이렇게 단촐하게 있습니다. 이야양장이 제일 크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길 따라 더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면은 이제 연립동 숙박시설이 있어요.
연립동.
펜션 같은 거. 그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캠핑.
이렇게 아침 체조하는 아주머니가 있고요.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. 팔이 어떻게 뒤로 다지 그렇게? 신기하네. <laughs> 나는 안 다는데. 후다닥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그래서 올라가면 이 미터가 나오는 것 같아. 좀 차는 그걸 못 들어가고. 다 여기 이쪽으로 와야 되고.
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일 야영장 그 맨 밑에부터 삼 야영장까지 지금 삼 야영장까지 저희가 갔다 왔고요. 지금 한참 올라갔는데 지금 그 숙박시설 연립동이 안 보여요. 잠시 후에 저희가 정리하든지 아니면 정리하고 나서든지 아니면 잠시 후에든 차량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 왜냐면 지금 한 시, 한 시간 걸었더니 힘들어요. <laughs> 아무튼 잠시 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, 다시. 예.